은혜가 풍성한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려옵니다. 날씨가 선선해져서 이제 가을 날씨를 아버지여 느낍니다. 사계절을 허락해 주심을 감사하고 또 저희들의 믿음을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께 간구하면서 주님의 또 인도하심을 또 저희들이 소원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은총을 아버지 허락하여 주시는 것 감사를 드려옵니다. 예수님, 유튜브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었을 때 아버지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길 원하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삶의 현장 속에서 아버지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 속에서 응원해 주시는 것 감사하고 섬겨주시는 것 감사하고 또한 아버지여 인도해 주시는 것 감사를 드려옵니다. 예수님, 시편 65편을 아버지여 통해서 다윗의 고백을 통해서 많은 것을 배우고 저희들의 고백이 될 수 있도록 예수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여러분 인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날씨가 좀 시원해졌죠? 가을 날씨답습니다. 그래서 어떤 말씀을 준비할까 하면서 저희들 또 10월 마지막 주 저희 교회에서는 추수감사절을 이제 우리가 지내려고 합니다. 그래서 시편 65편에 보면 10월에는 수확의 계절로서 한번 이 시편 65편을 여러분 마음속에 좀 들려주면서 감사하며 그런 고백이 되기를 삶의 현장 속에서 고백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고 정말 힘들고 지쳤을 때 내 반석이 되어주시고 또 위로가 되어주시고 또 삶을 인도해 주셨던 것 감사합니다. 이런 것들을 막 고백하는 그런 시간이 되면 좋겠다 하는 겁니다. 저는 하나님이 참 근사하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의 삶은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녹록치는 않아요. 그런데 삶의 현장에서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아버지 하나님께서 내가 너와 교제를 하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다 하는 것을 선명하게 저희들에게 가르쳐 주시기 때문에 너무 감사하다 하는 겁니다. 저희 교회에서는 교회에서 한 차로 한 15분 정도 떨어진 곳에 작은 밭이 하나 있습니다.
거기에 봄에 야채를 심고 여름까지 수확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 먹었죠? <laughs> 감사하죠. 이제 가을 또 농사를 준비하고 이제 가을 이제 씨를 심을 겁니다. 이번 주에. 그러면서 배우는 것이 있어요. 땅을 갈고 거름을 주고 풀을 뽑고 그리고 이제 씨앗을 심고 물을 주고 이런 것들은 저희들이 제가 하는 일이죠. 그렇죠? 그런데 자라게 해주시는 분, 태양을 통해서 영양분을 통해서 그 식물을 야채를 자라게 해주시는 분은 하나님이다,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을 고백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공급하게 해주시고 자라게 해주시고 이런 것들도 농사를 지어가면서 또 그것이 기쁨을 허락해주고 그런 것들을 배우게 되어서 너무나 감사하다는 겁니다. 물론 밭을 통해서도 우리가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지만 여러분이 그 삶의 현장인 또 가정에서도 자녀를 키우면서도 아니면 직장생활하면서도 하나님께서 내 영혼을 지켜주시고 내 육체 이 세상에서 정말 얼마나 많은 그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의 간구를 채워주시고 인도해 주셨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배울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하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모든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모든 것은 주님으로부터 온다 하는 것을 알게 되었고 또 고백하는 게 되는 것이 너무나 감사하는 겁니다. 저는 이 4,000년, 3,000년 전이죠. 이 다윗 시대 때 다윗이 어떻게 하나님을 이렇게 알았을까? 지금처럼 전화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과학이 발달한 시대도 아닙니다. 그런데 삶의 현장에서 다윗은 정말 모든 세상을 하나님이 창조해 주셨고 또 통치해 주시고 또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신다 하는 것을 다윗은 알고 있었고, 특별히 또 어려운 환경 속에서 또 삶의 현장을 또 지나갈 때도 하나님께서 묵묵히 또 보호해 주시고 그 길을 통과하면서 아버지 하나님과의 그 친밀한 관계 속에서 은혜를 허락해 주시는 분이다 하는 것을 다윗은 배웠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환경을 탓하는 것보다는 내가 있는 곳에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그 환경을 통해서 내가 있는 곳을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려고 하시고 또 배우게 해 주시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또 은혜 안에서 또 풍성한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신다 하는 겁니다. 시편 65편 1절에서 오늘 한번 볼까요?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다윗의 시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잘 알아셔야 돼요. 다윗이 지은 시고 거기에 곡을 붙여서 또 인도자, 성가대 지휘자라고 생각을 해도 됩니다. 그래서 항상 추수감사절이라든지 이럴 때마다 이 다윗의 시편 65편을 사람들은 불렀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삶 속에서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것을 감사하며 고백하는, 여러분, 찬송은 이렇게 우리에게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찬송을 통해서 우리의 삶에 있어서 하나님 지켜주신 것, 인도해 주시는 것, 공급해 주시는 것, 또 치유해 주시는 것, 그리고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는 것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런 고백이 되면은 우리도 다윗과 같은 고백을 하면서 살아가면서 우리가 믿는 똑같은 하나님이십니다. 다윗의 하나님과 우리가 믿는 하나님 똑같은 동일하신 하나님 아버지라는 겁니다. 그분께서 오늘 또 기도를 들어주시고 채워주신다 하는 겁니다. 그분을 찬송하는 그런 한 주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1절 볼까요? 하나님이여 이렇게 부릅니다. 하나님이여, 찬송이 시온에서 주를 기다리오며 사람이 소원을 주께 이행하리이다. 멋들어지게 이렇게 좀 시를 썼죠. 곡을 썼습니다. 하나님이여, 찬송이 시온에서 주님의 이름이 계시는 예루살렘에서 찬송을 부르겠습니다. 이것을 서원했던 것 같습니다. 다윗은 그렇게 평생 이 서원을 지키면서 주님을 찬송하고 성가대도 만들고 그렇죠. 그리고 찬송을 합니다. 2절은 볼까요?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확실하지 않습니까? 다윗이 언제 이것을 알았을까요? 그 압살롬에게 쿠데타가 일어나서 도망갈 때 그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들, 사울 왕에게 그 쫓기면서 도망생활 10년 동안 하면서 또 전쟁에 나아가면서 싸우면서 또 죄를 지었을 때 그 용서를 해주시면서 다윗의 그 눈물로 침상을 띄울 정도의 그 회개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주님을 알았기 때문에 분명하게 이렇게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기도를 들어주시는 주여, 모든 육체가 주께 나아옵니다. 이럴 때 사는 겁니다. 그렇죠? 우리들도 그렇잖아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아버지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압니다. 그분이 천지를 창조하셨고 정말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저와 여러분을 사랑해 주시고 그래서 우리들을 위해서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지 않았습니까? 십자가에 죽으실 정도로, 죽음에 내어질 정도로 우리를 사랑해 주셨다 하는 겁니다. 3절 한번 볼까요? 죄악이 나를 다윗을 이겼사오니 우리의 허물을 주께서 사하시리이다. 시적인 표현이죠. 많은 죄들이 다윗을 압박했던 것 같습니다. 다윗도 완벽한 사람이 아니라 죄를 많이 지었죠. 그래서 그 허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주님 앞에 나와서 용서를 구했더니 주님이 그 기도를 들어주시고 용서해 주셨다 하는 겁니다. 오늘날로 말씀드리면 여러분이 삶의 현장을 살아가다 보면서 마음으로나 생각으로나 여러 가지 죄를 범하고 아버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들을 할 때가 있어요. 그러나 주님의 성전에 나와서 찬송하고 또 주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용서를 구할 때 주님은 용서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그거 아멘으로 고백할 수 있죠? 오늘 유튜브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 십자가에서 여러분들이 나아갈 때마다 그래 내가 용서해 줄게 하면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 같지 않습니까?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너는 살아야 돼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주님의 은혜가 그 십자가를 향해 나아갈 때, 주님을 향해서 나갈 때 주님은 그 은혜를 허락해 주신다 하는 거예요. 4절의 말씀을 볼게요. 주께서 택하시고, 참 이게 오늘 말씀의 키워드입니다. 중요한 중심 단어예요. 주님이 우리를 택해 주시고 다윗을 택해 주셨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이거 너무나 귀한 거예요. 주님이 우리를 택하셨다고 합니다. 다윗도 주님께서 자기 자신을 택해 주셨고 또 가까이 오게 하사, 저는 이게 참 마음에 끌리더라고요. 아, 주님이 우리를 택해 주셨고 주님의 품으로 가까이 오게 하셨어요. 어떻게? 주님의 은혜의 수단을 통해서, 요즘 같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것을 통해서, 듣는 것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찬송을 통해서, 또 성도들의 봉사를 통해서 주님께 가까이 오게 해 주셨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매주마다 여러분들이 주님의 이 성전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도 주님께 가까이 오게 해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계시다는 겁니다. 그분이 일하고 계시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이 자리에 있게 되었다 하는 고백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주의 뜰에 사는 사람은 주님을 마음의 중심에 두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복이 있다라고 합니다. 복된 자라는 거죠. 왜요? 모든 것이 주님으로부터 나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우리의 삶이 그렇게 편하지도 않고 문제가 없는 것도 아니고 참 고단할 때가 참 많지 않습니까? 정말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또 통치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또 치유해 주시고 또 새 힘을 허락해 주시는 그 아버지의 품으로 오게 하는 것. 다르게 말하면 유턴 시켜주시는 거죠. 가까이 오게, 말씀으로 가까이 나오게, 기도로 가까이 나오게 해주셔서, 찬송으로 가까이 나오게 해주셔서 우리에게 새 힘을 허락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복된 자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다 하는 겁니다. 신약 성경 요한복음 6장 37절에 보면 아주 귀한 말씀이 있습니다. 신약 성경 요한복음 6장 37절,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 아버지께서 예수님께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예수님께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 예수님께 나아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이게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우리가 낙담하고 실망하고 어떨 때는 허물이 있고 죄를 범했을지라도 주님 앞에 나오는 자는 주님이 내쫓지 않는다 했습니다. 정말 감사할 일이죠. 다윗은 이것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다윗이 왕이 된 다음에 밧세바라는 그 목욕하는 우리아의 장군의 부인, 자기 부하의 부인입니다. 근데 정욕이 있어서 그 밧세바를 취합니다. 그리고 우리아 장군은 그걸 죄를 숨기기 위해서 임신을 했으니까 죄를 숨기기 위해서 가장 그 험난한 전쟁으로 보내서 거기서 죽게 하는 겁니다. 큰 죄예요. 있어서는 안 될 일입니다. 그것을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들려줍니다. 그리고 다윗은 그것을 알고 정말 통렬하게 회개하는 거죠. 그렇죠. 저는 이것을 통해서 다윗이 물론 실수하지 않았다 하는 것이 아니라 큰 잘못을 정해버렸지만 주님께 가까이 나오게 해주는 그 나단 선지자의 말을 통해서, 만약에 다윗 왕이 내가 왕인데 선지자 내가 뭐야 하면서 죽여버릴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 말씀을 받고 주님께 나왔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회개했다 하는 거예요.
저는 이것이 중요한 그 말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주님의 품으로 나오지 못하는 일이 참 많이 있지 않습니까? 좀 껄끄러운 일들도 많고, 여러분 어떤 관계가 좀 안 좋고 그러면, 오해가 있고 그러면 또 하나님께 죄를 짓고 하면은 숨으려고 합니다. 그렇죠? 부끄럽습니다. 그래서 부끄러워서 숨으려고 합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질 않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나오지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율법을 주실 때 레위기 1장에 보면 죄를 지었을 때 그 사람의 정도의, 삶의 정도에 따라서 소를 가지고 오는 사람이나 양을 가지고 오는 사람이나 새를 가지고 오는 사람이나 이렇게 가정 형편에 따라서, 그러나 만약에 양을 가지고 왔을 때 그 양의 머리에 자기의 죄를 싣고 거기에 기도를 하면서 그럽니다. 그러면서 그 양을 잡아요. 죽이는 거죠. 그게 대속해 주신다는 겁니다. 저는 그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죄 지은 저희들에게 아버지 앞에 나오는 것이 껄끄럽고 싫으니까 양이라도 가지고 나오라 하는 겁니다. 비둘기라도 가지고 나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느껴지더라고요. 아버지의 사랑이 그곳에 있구나. 그러면서 죄 씻음을 받고 깨끗해져서 하나님과의 또 새로운 관계 속에서 다시 돌아오기를 원하는 아버지의 마음이 읽혀지더라고요. 오늘날 신약시대에 살고 있는 저희들에게도 저는 주일을 준 것이 그런 큰 은혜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일주일간 참치찌고 그것만 있겠습니까? 아버지의 말씀에서 벗어나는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럼에도 일주일에 한 번씩 아버지의 성전인 예배당에 옮겨서 함께 예배를 드리게 허락해 주신 가장 큰 이유가 뭘까? 저는 오라는 겁니다. 안식일을 정해서, 정말 주일을 정해서 그날 우리가 오지 않습니까? 예수를 믿었으면 어떻게 돼요? 주일을 성수해야지 하면서 그런 마음을 가지고 힘든, 무겁고 힘든 마음이지만은 그래도 주님 성전에 와서 그렇잖아요. 그러면 우리의 생각이 어떻게 돼요? 주님을 향하게 되고 회개를 하게 되고 또 찬송을 하는 중에서 닫혔던 마음들이 열리고 또 주님께 온전히 우리의 시선을 돌릴 수가 있지 않습니까? 저는 그렇게 주님께서 우리를 주님의 품으로 가깝게 오게 해주시는 것이 너무나 감사하고, 그래서 주님의 성전에서 찬송하고 기도하고 함께 어우러져 교제하는 그런 사람들은 복된 자다, 이렇게 이 다윗처럼 우리도 고백을 할 수 있다 하는 겁니다. 이런 축복을 저희들은 매주마다 좀 맛보면 좋겠습니다. 유튜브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들, 죄 짓고 숨기지 말고, 그리고 계속 하나님 껄끄러워서 얼굴 보지 못하면서 뒤로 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주일날 허락해 주신 거 저 오라고 해 주시는 거죠. 그런 마음을 가지고 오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 힘든 마음을 가지고 온 저희들의 어떤 마음으로 보실까요? 귀하게 보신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올 수 있도록 해 주신 것도 주님이시죠 하면서 우리가 감사의 고백을 할 수 있게 된다 하는 겁니다. 시편 73편 26절에서 28절에 보면 아삽의 시입니다. 여기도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28절에 볼까요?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내게 해주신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겠습니다. 이렇게 얼마나 근사한 고백입니까? 하나님께 가까이 함은 가까이 나아가는 게 복이다 하는 겁니다. 왜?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공급함을 받는 것을 알게 되고 치유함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모든 것을 이 자연 환경 속에서 태양을 주시고 물을 주시고 또 땅을 주시고 우리를 먹고 마시고 즐겁게 또 살아갈 수 있는 모든 것의 근원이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출발했다 하는 겁니다. 그것을 깨닫게 해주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 가까이 함은 내게 복이라 하는 겁니다. 우리가 실수하고 허물이 있을지라도 주님께 나아올 때, 주님이 이끌어 주실 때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고 응답하면서 나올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한 주간 꼭 이 말씀, 우리를 공급해 주시는, 그러니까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시편 121편 1절 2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정말 산을 향하여 눈을 뜨는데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참 난감한 상황이에요. 그때 다윗은, 다윗이 아니죠. 다윗이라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옵니다 하는 겁니다. 나의 도움은. 이것을 어디서 배울 수 있어요? 우리의 삶의 현장입니다.
여러분, 삶의 현장이 고단합니다. 그러나 그 삶의 현장에서 나의 도움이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옵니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아버지 하나님과 가까이 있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를 택해 주신 것 감사하고 주님의 성전에서 함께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저는 이런 분들이 복된 자라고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많은 죄들이 우리를 압박하고 힘들게 하였을지라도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이 우리의 허물을 용서해 주시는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주님을 찬송하며 평생 살아가는 복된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